560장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어찌 즐거운 일 아닌가. 마음의 맑은 하늘 열리고 밝은 빛이 비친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어찌 행복한 일 아닌가. 맘의 악한 생각 사라져 밝은 마음 싹 튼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어찌 든든한 일 아닌가. 마음의 두려움은 사라져 새로운 힘 솟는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아멘. 주의 발자취를 따르며 어찌 즐거운 일이 아닙니까? 마음의 맑은 하늘 열리고 밝은 빛이 비칩니다. 주의 발자취를 따르며 어찌 행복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마음의 악한 생각 사라져 밝은 마음이 싹 틉니다. 주의 발자취를 따르며 어찌 든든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마음의 두려움은 사라져 새로운 힘이 솟습니다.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겠습니다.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겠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따라가겠습니다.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겠습니다. 찬송하며 즐겁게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겠습니다. 주님의 발자취를 따름이 어찌 즐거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며 어찌 행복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며 어찌 든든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마음의 어두움이 사라집니다. 마음의 악한 생각이 사라집니다. 마음의 맑은 하늘이 열립니다. 밝은 빛이 비칩니다. 밝은 마음이 싹 틉니다. 새로운 힘이